바로 요 사이트입니다. 자, 여기서 엔피씨 누르고 리스왕구에서 보내 같아. 그럼 리스왕구를 누르고 이 페이슨이었어. 그럼 페이슨을 기존 같으면 알탭을 한 다음에 페이슨 이렇게 타자를 쳐야 되는데, 근데 이 사이트가 좋은 거는 페이슨을 그냥 클릭만 하면 요 오른쪽 아래 보이시나요? 페이슨 복사 완료라고 뜨죠. 그러면 알탭을 한 다음에 바로 그냥 컨트롤 브이 하면 돼. 그래서 아주 굉장히 편리하다고 볼 수 있고, 아주 이 사이트 개발하신 분께 감사를 표합니다. 그래서 이제 지금 깨는 장면을 한번 살짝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죠. <laughs> 긴장된다. 자, 그 알탭 하는 거를 계속 보여드릴 수가 없어서 일단 창을 이렇게 겹쳐서 띄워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스피드 퀴즈 시작! 어, 이 사람 엔피씨 헤네시스였나? 여기서 찾아야 되는 게 문제긴 해. 베티인 것 같은데.
Nope.
아씨, 아니네. 잠깐만. <laughs> 헤네시스에서 얘 어딨냐? 얘 어딨냐? 왜 안 보여? 어, 비어스 아닌데? 아씨. 다크페페. 얘, 자, 엔피씨 아랫마을 어딨어? 아랫마을. 그리고 아, 여기서 찾아야 돼. 여기 알탭 됐죠? 주황버섯. 어, 엔피씨 헤네시스인가? 어, 나비녀 누르고 그냥 컨트롤 브이. 엔피씨 오르비스 어딨어? 오르비스. 그리고 얘 요정 크리엘 반대로 있네. 요정 크리엘. 그리고 몬스터 어, 빅토리아 아일랜드. 빅토리아 아일랜드가 좀 많아서 이거 좀 내려야 돼. 스톤 골렘 컨트롤 브이 하면 되죠? 이게 도공이었나? 아무튼 뭐 엔피씨 무릉. 그리고 이 아저씨 어, 바둑 두고 있는 아저씨 어딨어? 여기 있다. 도공. 어, 장로스탄이었던 것 같은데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헤네시스 장로스탄 맞네. 컨트롤 브이 누르면 되죠. 엔피씨 어, 잠깐 루디브리엄 방패 들고 있는 애인데 미루 몰라. 아무튼 알케스터인데 그죠? 그럼 알케스터 칩시다. 알케스터 몰라. 몬스터 루디브리엄인 건 맞아. 장난감이잖아. 그리고 더키 패밀리네. 컨트롤 브이 누르면 되죠. 엔피씨 이름 무릉이지. 어, 창 들고 있어. 창 들고 있어. 창 어디 있는데? 공공 여기 있네. 자, 몬스터 엘라스 웨어울프. 자, 편하죠? 어, 그리고 어, 몬스터 빅토리아 아일랜드 나무, 나무 찾아. 나무 고스텀프네.
어, 엔피씨 아쿠아리움이죠. 딱 봐도 비늘 있죠? 아쿠아리움이 근데 어딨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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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뮤즈였네. 이, 발, 발록인데 주니어 발록이었냐? 몬스터 빅토리아 아일랜드 주니어 발록. 그렇지. 안 띄고. 초록버섯. 외운 거 몇 개 없어. 하지만 족보가 있어. 빅토리아 아일랜드 스포아. 스포아도 몰라서 찾고 있죠. 몬스터 루디브리엄 그래도 맞출 수 있어. 크로노스. 자, 굉장하죠.
Surprise, motherfucker.
엔피씨 이런 힙한 애들은 커닝시티에 있죠. 몽롱. 자, 다크네펜더스인데 그래도 한번 찾아봅시다. 오르비스 다크네펜더스 맞네요. 자, 얘 월묘인 것 같은데 몬스터죠? 너무 늦었어. 월묘 치자. 어, 맞았어. 이 힙한데 얘가 안 보여. 근데 커닝시티에서 있었어. 빌리. 얘 어디 있냐? 커닝시티. 아무튼 엔피씨 이 사람 저기 있죠? 어딨어? 지구방위본부 마이스터 장군. 자, 얘 리플에 리플에 어디 있는데? 여기 있다. 어, 여기 이토. 자, 얘 몬스터고 빅토리아 아일랜드 아까 아래쪽에 있었죠. 스톤 마스크. 자, 얘 엔피씨야. 오르비스야. 그지? 오르비스가 근데 어딨어? 여기 있어. 어, 시종 이크. 자, 판다곰은 어디다? 무릉이다. 무릉의 노마. 자, 몬스터 루디브리엄 쥐, 쥐새끼 라츠. 라츠. 여기 테오인 거 같은데 엔피씨 리스한 거 아닌가요? 테오. 맞았죠? 어, 얘 엔피씨의 루디브리엄. 딱 봐도 장난감. 근데 비슷한 애가 많지만 보좌관 티군. 잘했죠? 몬스터의 빅토리아 아일랜드의 와일드보어. 와일드보어 몰라도 이렇게 할 머쉬맘. 얘는 뭐 간단하죠? 철자 조심하시고. 엔피씨의 엘리니아의 요정 로엔. 컨트롤 브이 눌러주면 돼. 엔피씨의 얘 어디 있어요? 아랫마을이지.
응, 아니야.
아, 아니, 아니, 아, 얘 헤네시스다. 아, 월, 아, 에뜨랑. 맞췄냐? 나 모르겠다. 리, 엔피씨의 리플에 누르고 얘가 시옷자로 웃고 있거든요? 얘예요, 얘. 입을 안 벌리고 있어. 얘 엔피씨의 무릉의 한태수, 태수씨. 몬스터의 오르비스죠. 딱 봐도 주니어 라오너, 라이오너. 몬스터의 빅토리아 아일랜드 버블링. 얘, 얘 저기에요. 루디브리움이에요. 예, 네미. 반대로 있어서 이런 건 조금 조심해줘야 돼. 엔피씨의 무릉의 접시 돌리는 애 라야. 얘, 얘는 저기 메이플 아일랜드 빅서, 빅스, 빅스. 얘 뿔버섯. 이런 뭐 이 정도야 쉽죠? 얘는 딱 봐도 지구방위본부. 검정색 메소레인저 블랙. 얘 일꾼이잖아. 루디브리엄 일꾼 십. 자, 얘, 아, 얘 잠깐만 어디였지? 얘 어디였죠? 리플레 아닌가?
맞았다. 그리토. 자, 물개. 물개면 어디야? 아쿠아리움이죠? 프리저. 자, 이렇게 하면 사십육 개, 사십육 개 간단하게 진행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 사이트를 제가, 어, 유튜브에 댓글에 남겨드릴 거고, 음, 다시 한번 이 사이트를 만들어 주신, 어, 우리 <laughs> 형님께, 이 개발자이신 것 같은데 개발자님께 감사의 말씀을 전해드립니다.